여러분, 운세라는 것은 어, 좋을 수도 있고 또 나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세가 좋던지 운세가 또 아니면 나쁘던지 어, 내 스스로가 미리 조심하시고 주의하고 또 만반의 대비를 한다면 어, 자연적으로 액운, 나쁜 운은 사라지는 것이고 좋은 운은 또 올 수 있는 것도 또 내가 행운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조, 어, 좋다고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또 운이 나쁘다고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각자의 운은 자기 스스로가 얼마만큼 많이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것이니까 운세가 나쁠 때는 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또 운세가 좋을 때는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오월 띠별 타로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타라볼, 어, 알아볼 띠별 타로 운세는 건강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 띠별 타로 운세 건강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 오월 건강운입니다. 아, 쥐띠분들의 오월달, 어, 건강운을 살펴봤더니 나그네가 길을 가다 멈춰서서 먼 산을 보고 한숨을 짓는, 어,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쥐띠분들은 오월달에 건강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 보여지는 운이고요. 또 노력을 하시다가 관리를 하시다가 포기하지 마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 뜻은, 어, 중도 하차, 중도 포기해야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어, 쥐띠분들 오월달에는 건강에 대해서 더 많이 관심을 기울여주시고요. 건강관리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아, 소띠분들의, 에, 건강, 에, 오월달 건강운을 살펴봤더니, 아, 몸져 누웠는데 돌봐주는 사람이 없는 형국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소띠분들도 오월달에는 건강에 대해서 매우, 어, 유의, 유의하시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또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아, 잘못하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어, 운동도 하시고 뭐 좋은 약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잘 잡수시고, 아니면, 어, 조금, 어, 몸이 안 좋으면 병원 가서 바로, 어, 검사, 어, 예, 치료를 받는 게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소띠분들 오월달 건강관리 잘 신경 써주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호랑이띠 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의 오월달 건강운을 살펴보니 여자가 손에 꽃을 들은 그런 형국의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그림을 보시면 이게 술병이 있죠. 그래서, 어, 호랑이띠 분들은 오월달에, 에, 술로 인한, 어, 병이 생길 수 있어요. 술로 인해서 뭐 위가 안 좋을 수 있고 뭐 전체적으로 몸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과한 음주를 좀 삼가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랑이띠 분들은 건강에 대해서 뭐 다른 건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술로 인해서 자칫 잘못하면 몸이 안 좋을 수 있다. 그래서 음주를, 지나친 음주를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아, 토끼띠 오월 건강운을 알아봤습니다. 토끼띠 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조상이 등을 돌리고 앉아있는, 어, 그런 운세가, 아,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이 등을 돌려 앉았기 때문에 운세가 사나운, 어, 안 좋은 거죠. 어, 나를 돌봐주려, 어, 보호해주고 돌봐줘야 될 사람들이 어, 외면해 버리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도 오월달에는 건강에 대해서 매우 유의하시고, 어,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누가 내 나를 대신해서 건강을 관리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어, 건강만큼은 꼭 챙기시고, 어, 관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용띠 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자라던 나무에 뿌리가 썩은 형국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용띠 분들도 오월달에는 건강관리에 대해서 좀 시-, 어, 매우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강관리를 잘 하시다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중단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예, 중도 포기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이러면 좀 안 좋은 결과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건강관리, 관리에서만큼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어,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용띠분들도 오월달 건강관리 신경 써주시, 예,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뱀띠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광에는 곡식이 쌓이고 마음에는 허기가 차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뱀띠분들은, 어, 특별하게 건강에 이상은 없습니다. 다만, 어, 좀 예민한 성격을 조금 조, 조, 조심하시고 좀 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 너무 예민하면은 신경성으로 인한 어떤 그런 뭐 질환을 좀 두통이라든지 이런 쪽에 좀 주의가 필요하겠다. 예. 뱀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어, 건강에는 큰 이상은 없겠지만은, 어, 과도한 스트레스라든지 너무 예민한 성격은 조금 고칠 필요성이 있다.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 말띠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물레방앗간에서 몰래한, 어, 사랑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 말띠분들은 건강관리는 다 좋은데요. 어, 좀 불법적인, 어, 행동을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불법, 건강관리에서 무슨 불-, 불법이냐 이렇게, 어, 말씀하실 수 있는데, 어, 쉽게 얘기하면 뭐 한의, 뭐 한의원 가서 아니면 건강원 가서, 어, 그 한의사한테 정식으로 처방을 받고, 어, 지어야 되는 그런 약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유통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어떤, 어, 불법으로 유통되는 어떤 그런 건강식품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어, 섭취하지 않는 것이 매우, 어, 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말띠분들은 건강관리를 하시는 건 좋은데 이런 어떤 그 법에 저촉되는 행위는 하지 않는 것이 매우 유리한, 아, 저, 유리, 좋을 것 같은 그런 운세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양띠. 양띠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책을 들고 산으로 들어가는 형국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양띠분들은 오월달에 에, 책을 들고 산으로 갔으니까 그냥 그, 그냥 그 피신에 들어간 게 아니고 책을 들고 들어가, 가, 들어갔기 때문에 준비하고 대비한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양띠분들은 어, 오월달에 에, 많이 건강에 대해서 준비하시고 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의미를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어디가 딱 부러지게 도, 나, 나쁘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면, 어, 건강 음, 쪽에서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 아, 않으셔도 되지만 좀 만반의 준비를 하셔라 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원숭이띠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습니다. 오월달 원숭이띠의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모든 것이 새로우니 다시 시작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지금까지 뭐 술을 많이 잡섰던, 담배를 많이 폈던, 뭐 운동을 안 했던, 운동을 뭐 잘했던 간에, 에, 이제 지금까지의 나쁜 습관은 이제 오늘부터, 어, 싹 버리시고, 어, 새로운 시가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건강관리에 대해서, 어, 시작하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특별하게 어디 나쁜, 음, 그런 건강, 건강이 나쁘다 이렇게, 어, 나온 건 아닙니다. 예, 특별한 건, 건 없지만은 건강관리에 대해서 새롭게 시작하라 하는 그런, 에, 운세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닭띠. 닭띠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사랑의 카드가 나와버리네요. 어, 닭띠분들은 오월달에 크게, 에, 건강에는 이 큰 이상은 없겠다 하는 겁니다. 다만, 에, 닭띠분들은, 에, 좀 사랑하는, 에, 사람이 있으면 좀 더, 더 열정적으로 사랑한다 그러면 건강에서 유리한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개띠. 개띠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많은 사람 속에 웃고 있으니 승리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개띠분들은, 어, 오월달 건강 아주 좋습니다. 어, 근데 너무 건강하다고, 어, 너무 과음하시고 또 담배 너무 많이 피시면 안 됩니다. 술 끊고 담배 끊고 운동하시면 더욱 건강한, 어, 오월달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돼지띠 분들의 오월달 건강의 운을 살펴봤더니 산에 무지개에 걸렸으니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이 그게 일일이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돼지띠 분들도 크게 건강에는, 어, 이상은 없, 없을 룰이다. 다만, 어, 요 무지개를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오월달 건강관리 잘 하시면은 올 일 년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 오월 띠별 타로 운세 건강의 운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